왜 또, 아니, 갑자기 또 와요?
계속 늦게 왔다, 늦게
아, 아, 맞아, 맞아. 하도 원하셔서 다시 한대요.
어디야? 거기가 뛰어 왔네. 여기. 저기 있네.
어, 해달라고 아까 그랬더니 했나 어쨌나 누가 또 부탁했겠지.
어, 그 네, 근데 유튜브는 올리면 돼요. 괜찮아요? 감사합니다.
어디세요?
아, 올릴게요.
네?
올릴게요.
아니 어디시냐고요?
감사합니다. 아, 제가 하는 게 아니고요. 제가 유튜브를 하는데 거기다가 어, 말씀드려도 되나요?
사람 누군데? 네.
왜요? 아니, 그러니까 아니면은 제가 안 올릴, 안 올려도 되고요. 아, 이거는 제가 어, 제 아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이제 영상
올리세요, 올리세요. 괜찮아요.
같은데?
어? 어디서
지울 것 같아요.
우리 이따가 요거만 좀 이따가.
이걸 켜놔야지.
아니야, 누르기만 하면 돌아가.
아, 이거 누르라고?
어, 어.
아우, 여기가 계속 이렇게 오면 안 되는데.
아이고, 여기 잠깐 여기 라이브 하는데. 아유, 오, 미안, 미안해. 좋아, 좋아. 아우.
언니 내 엉덩이로 돌아가는 거 봤지? 이분을 주목해 주세요. 막내같이 울어갖고 원풀이 하는 거지. 아, 그대 위한 멜로디와 그대 닮은 가사를 목소리로 노래할게요. 아.
모르겠어요. 아까 다 한 거라 한 번 더 하는 건가 봐요.
우리 다음 주에 얼씨구 올라가거든요. 우리 여기 혹시 구독했어요? 우리 다음 주에 얼씨구 올라갈 거거든요. 봐주세요. 다음 주 일요일 올라갈게요. 얼씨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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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다음 주 일요일 올라갑니다. 유튜브. 얼씨구. 얼씨구. 구독 눌러. 어! 구독 눌러주세요. 얼씨구 올라갑니다.
이제 끝이에요? 끝이에요, 끝? 아유, 말을 해줘야지. 아, 이제 끝이야, 뭐야? 끝이야? 아, 갔다가 그냥 다시 왔네. 아, 나 미쳐, 진짜. 화장실도 못 가고 다시 왔어.
화장실 줄이 얼마나 많이 섰는데.
아, 어떡하냐, 나 큰일 났다.
참아야 돼, 화장실.
아니 오늘 왜
나 지금 열,
중간에 축구할 때 나가야 돼.
이렇게 어 이렇게 땀이 많이 나는 거야?
아. 그럼 이제 끝? 끝?
모르겠어. 이게 이게 들 인자 와가지고.
확실히 끝?
혼자 해라.
젊어서 그렇구나.
박수 칠게. 우리 뒤에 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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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얘 혼자, 얘 혼자 찍어줘.
카메라 눈으로.
우리 다음 주 일요일 날
저기 햇살이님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유, 반갑습니다. 예. 어, 언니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인사, 건행. 감사합니다. 오! 얼씨구 잘하시네. 얼씨구 잘하셔.
완전 이거야.
이게 언제, 어, 업로드가 언제 된다고요?
토요일 날.
업로드가 언제 된다고, 얼씨구?
토요일 날 배워서 토요일 날 배워서 인사해서 이십칠 일 날.
다음 주? 다음 주? 이십칠 일 날? 이십칠 일 날 임댕동 그 유튜브에
아니, 업로드는 괜찮아.
업로드 아까 하신다고 그랬어요.
배워야 돼.
아, 이제 앞으로 하신대요, 얼씨구. <laughs> 어, 잘 추신다. 축제, 축제. 아, 아. 이제 안 하죠? 자리 옮겨도 되죠? 자리 옮겨도 되죠?
이제 안 해요.
속았어. 저쪽에 있다가.
아, 깜짝 놀랐죠?
응.
이거는 예정이 없었어요.
그러니까.
얘네들이 일하고 와가지고 늦게 와서 때문에 추가로 더한 거예요.
아, 잘하셨.
원래 네 시가 끝이었어요.
그러니까. 잘하셨어요.
원래 세 시, 네 시, 다섯 시예요.
지금 다섯 시 삼십 분이요. 지금 다섯 시. 하여간 나중에 뵐게요. 음.
아니, 아까 저기는 저기로
이석, 이석. 아, 이게 원래 이, 어, 임영웅 댄스 동아리, 어, 공연이 아까 네 시가 끝이었는데 그 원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 번 더 잠깐, 어, 하셨다고 합니다. 제 저도 놀래서 저쪽에 있다가 공연 소식 듣고 막 달려와서 지금 잠깐 다시 라이브 튼 거예요. 이제 저도 슬슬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 저쪽에 또 아는 분이 계셔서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오셨네요. 아까 언니 언니가 우리 영상 찍어서 보냈던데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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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요. 봤어요.
우리 엄청 찍혔어.
올려도 돼요?
올려주셔도 돼요.
지금 라이브, 라이브 하고 있어서 다 나왔어요. 안녕하세요. 우리 오래 사장님이 여기 계시네요. 오래 사장님. 어, 여기서 라이브 잠깐, 어, 멈추고, 어, 안에 들어가서 킬 수 있으면 킬게요. 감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